오늘은 상상력이 지식보다 중요한 이유라는 주제로 창의적 사고를 높이는 5가지 방법에 대해 깊이 있게 다뤄볼까 합니다. 단순히 정보를 축적하는 것이 아닌 새로운 시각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배워보세요. 첫째, 새로운 환경에서 영감을 얻기. 우리는 대부분 매일 비슷한 환경에 머물며 생각의 흐름이 한정되기 쉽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장소를 경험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매일 가는 카페 대신 다양한 공간에서 시간을 보내보세요. 도서관, 전시회, 공원 등 다른 장소에서 얻는 시각적, 감각적 자극이 우리의 뇌를 깨워줍니다. 이런 새로운 경험은 익숙한 문제도 색다른 시각으로 바라보게 만들어줍니다. 둘째, 질문을 던지는 습관 만들기. 지식은 알고 있는 사실에 의존하지만 상상력은 질문에서 시작됩니다. 무엇이든 궁금한 점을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세요. 왜 이런 방식으로만 해야 할까? 다르게 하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 같은 질문들이 그 시작입니다. 단순한 질문이 사고의 틀을 깨주고 상상력을 자극해 새로운 해결책을 모색하게 합니다. 자주 질문하는 습관이 중요한 이유는 질문 속에서 문제 해결의 실마리가 자라기 때문이죠. 셋째, 다양한 분야와의 소통을 통해 사고 확장하기. 상상력은 하나의 분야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예술, 과학, 철학, 비즈니스 등 다양한 영역에서 새로운 아이디어가 탄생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배경의 사람들과 소통하고 그들의 관점을 듣다 보면 우리의 사고도 확장됩니다. 예를 들어 예술가의 관점을 통해 비즈니스 문제를 바라본다면 평소 생각하지 못한 창의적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의식적으로라도 다양한 경험을 가진 사람들과 교류하며 대화를 나눠보세요. 넷째, 호기심과 탐구심으로 일상에서 상상력 발휘하기. 어린 시절의 호기심을 떠올려 보세요. 아이들은 모든 것에 대해 새롭게 생각하고 질문합니다. 성인이 되면서 우리는 호기심을 잃기 쉽지만 상상력을 키우는데 호기심은 필수적입니다. 일상에서 작은 변화라도 찾아보고 그것이 왜 재미있는지, 어떻게 작동하는지 탐구해 보세요.
예를 들어 매일 사용하던 물건의 다른 용도를 생각해 본다든지 평소와 다른 길로 걸어보는 것처럼 작은 변화가 사고의 유연성을 키워줍니다. 다섯째, 자유롭게 적어보며 생각의 흐름 따라가기. 마지막으로 떠오르는 생각들을 자유롭게 적어보는 습관을 가져보세요. 메모장이나 노트에 생각나는 대로 적다 보면 스스로도 의식하지 못했던 새로운 아이디어가 생길 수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틀에 얽매이지 않고 자유롭게 적는 것입니다. 종종 생각의 흐름을 따라가다 보면 무의식 속에 있던 창의적 아이디어들이 떠오르기도 하죠. 일주일에 몇 번이라도 자유롭게 글을 써보는 시간, 브레인스토밍 노트를 만들어 보세요. 이 5가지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면 지식에 의존하지 않고도 창의적인 문제 해결 능력을 기를 수 있습니다. 상상력은 누구에게나 있고 실생활에서 자주 활용할수록 더욱 빛을 발합니다. 지식의 한계를 넘어서 스스로의 상상력을 적극 활용해 보세요.